무드 모젤. 아니, 내 사랑을 왜 안 받아? 한 번 더. My mood 모젤.
카오스 브레이드! お前が持ちうる最強の戦術で挑んできた。
Well, 무즈 모젤. A rose is a rose and a loser's a loser.
Punchline 보소.
<laughs> Dice roll.
다이스롤! 나.
<laughs> Well, a loser's a loser.
어. <laughs> 딜!
그럼 내 차례다.
이에!
패에서 헤카테리스 발동 효과로 덱에서 바할라를 패 추가할 수 있습니다.
뜯어말라!
My lovely 바할라. 패 추가.
오호호.
패에서 시속 마법 활동 바할라. 패에서 천사족 몬스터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네.
왈큐레 드리테 The Third Valkyrie. 그리고 드리트 효과 발동. 어, 특수 소환했을 때 덱에서 왈큐레 카드를 패 추가할 수 있습니다. 왈큐레 에르다를 추가하겠습니다. 이어서 패에서 one for one 발동!
아, 원포원을 가지고 있어.
코스트로 에르다를 버리고 왈큐레 섹스트.
어? 어? 오야.
Oh no!
<laughs> 오, 오야.
섹스트 효과 발동.
<laughs>
덱에서 왈큐레 몬스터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왈큐레 시그론 특수 소환, 그리고 시그론 효과 발동.
네.
어, 묘지나 패에서 왈큐레 몬스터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여기는 왈큐레 에르다 특수 소환.
오? 아, 이래서 원포원으로 버린 건가?
Oh yeah. 무즈무즈.
<laughs> 아, 너무 싫어.
<laughs> 이어서 섹스트 효과 발동.
아.
상대 덱 맨 위에 두 장 버려야 됩니다.
네. 에? 짠!
아, 뭐, 아하.
캔돌.
여신 우르데 재단 활동. 왈큐레 몬스터 대상 효과 받지 않. 효과로 파괴되지 않. 그리고 한 장 세트하고 turn end.
俺のターンだ。カードを引くぜ。ペーソカオスフィールド발동. 발동시 효과 처리로 카오스 솔저 이식 몬스터를 패에 더할 수 있지. 내가 패에 더할 카드는 초전사 카오스 솔저!
어? 어? 그거 링크 몬스터 아닌가요?
패에서 트레이드인을 발동! 카오스 솔저를 묘지로 보내고 두 장 드로우! 상, 몬, 존! 패에서 암흑기시 가이아로드 특수쇼간!
아쉽지만 에르다 효과로 가이아로드 공격력이 천 내립니다. 추가로 전투나 효과로 파괴되었은 카드는 제외됩니다.
나니! 패에서 만수의 신을 일반 소환! 만수의 신의 효과 발동! 덱에서 의식 몬스터 또는 의식 마법 카드를 패에 넣을 수 있다. 내가 넣을 카드는 초전사의 맹아! 이어서 만수의 신을 릴리즈하고 링크 소환! 나와라 셀러멘그레이트 알미라지! 패의 초전사의 맹아를 보여주고 캔돌의 효과 발동! 덱에서 캔돌 이후의 데블리철 몬스터를 특수소환하고 나와라 데블리철 텔리스만도라! 그리고 캔돌을 특수소환. 이어서 탈리스만도라의 효과 발동. 이 카드가 특수소환되었을 때 의식 몬스터 패 추가합니다. 내가 패에 더할 카드는 카오스 솔저! 승희, 勝利のピースは全て揃ったぜ! 초전사의 맹아 발동! 자, 레벨 합계가 팔이 되도록 패의 빛속성 아니면은 덱의 어둠 속성, 아니면 패의 어둠 속성 아니면 덱의 빛속성.
아, 덱 하나, 패 하나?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의식 소환 진행합니다. 그럼 난 패에 있는 소암의 기사를 묘지로 보내고 덱에 있는 개벽의 기사를 묘지로 보내고 의식 소환! 一つの魂は光をいざない、一つの魂は闇を導く。そして光と闇の魂はカオスの光を作り出す。カオスソルジャー降臨。
아니, 그건 어떻게 묘지에서 나온 거지?
초전사의 맹아는 묘지에서 의식이 가능하다. 이 카오스 솔저는 개벽의 기사, 소암의 기사를 소재로 했기 때문에 특수 능력이 부여되지.
나니? 하지만 보르드 카드 때문에 내 몬스터들 대상되지 않습니다.
배틀이다! 카오스 솔저로 왈큐레 드리트를 공격! 카오스 브레이드!
Oh no, my lovely Treat.
Main phase 투! 카오스 필드에 있는 네 개의 카운터 중 세 개를 써서 덱에서 의식 마법을 한 장 패에 더한다. 나는 초전사의 맹아를 패에 더한다. 다 내도다!
그럼 내 차례다. 드로우, 패에서 왈큐레 피아트를 소환하겠습니다. 그리고 피아트 효과 발동! 피아트 이외에 왈큐레 몬스터 수만큼 덱 맨 위에 넘길 수 있습니다. 넘긴 카드 중에 일반 마법이나 함정 카드 있으면 패에 추가하고 나머지는 묘지로 보내야 됩니다. 그럼 여기는 세 장. 하나, 둘, 셋. 없으면 셔플해야 됩니다.
<laughs>
이어서 섹스트 발동.
오야.
<laughs> 덱 맨 위에 두 장 버려!
아! 아, 맞다. 와, 나 덱사를 주는 줄 알았네. 아!
<laughs> Oh yeah!
아! 아!
<laughs> Well, it's good for me. Okay, Valkyrie, attack position, battle phase. 먼저 왈큐레 시그론 카오스 소저를 공격. 퍼플 아즈마 슬래시.
으아!
이어서 왈큐레 에르다 알미라지를 공격. By the power of Valhalla, I give you the power of love.
아, 씨.
何勘違いしているんだ. 알미라지 효과 발동! 알미라지를 release하고 필드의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발동합니다. 가이아로드를 대상으로. 이 턴 가이아로드는 효과로 파괴가 되지 않습니다.
어, 뭐 상관없어. 에르다 한 번 더 공격. 가이아 로드를 파괴. Power of Love.
아우씨!
<laughs> 오케이. 왈큐레 피아트, do your last attack. 탈리스 만도야를 공격. 응애 발큐리 펀치. 여기서 turn end.
俺のターンだ。カードを引くぜ。패에서 의식마법 초전사의 맹아를 발동!
한 번 더.
패에서 혼돈의 사자를 묘지로 보내고 덱에 있는 빛속성 개벽의 기사를 묘지로 보내고 의식 소환! 소세지! 카오스 솔저! Calling! 카오스 필드에 있는 세 개의 카운터를 사용! 덱에 있는 의식 마법 카오스의 의식을 패에 추가한다. 승희, 넌 지금 실수를 했다.
에?
카오스 솔저의 원래 공격력은 삼천. 하지만 에르다의 효과로 이천이 되어 있지. 네 필드에 있는 성가신 몬스터 에르다의 공격력은 카오스 솔저와 똑같은 이천! 배틀이다! 초전사 카오스 솔저로 왈큐레 에르다를 공격! 카오스 블레이드! 카오스 솔저도 같이 파괴된다. Main phase 투! 묘지에 있는 전생의 초전사 발동! 이 카드를 제외하고 묘지에 있는 초전사 카오스 솔저를 패에 추가한다.
What?
End phase! 혼돈의 사자 효과 발동! 묘지에 있는 빛속성 개벽의 기사 어둠속성 소암의 기사를 묘지에서 제외하고 혼돈의 사자를 다시 패로 추가한다. 제외된 소암의 기사와 개벽의 기사 효과 발동! 제외된 개벽의 기사의 효과로 덱에서 초전사의 맹아를 패에 추가. 이어서 덱에서 초전사 카오스 솔저를 패에 추가.
It just never stops, does it?
Turn end. 여기서 패가, 패가 일곱 장이라서 하나 버려야 됩니다.
<laughs> 아,
나는 초전사 카오스 솔저를.
그거 추가했잖아.
야. <laughs> 아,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나 왜, 나 패 왜 추가했지?
Remember, a loser's a loser.
아, 그만해!
그럼 내 차례. Draw! 한 번 더 왈큐레 피아트를 일반 소환하겠습니다. 이어서 세크스트 효과 발동. Throw your deck 두 장.
어, 섹스! 아!
<laughs> 네!
어, 섹스!
이어서 피아트 발동하겠습니다.
네.
넘기겠습니다.
오케이.
Oh no.
제발 다 몬스터. 제발 다 몬스터. 아!
Yeah!
와, 지만 좋은 거 하네?
Wow, my 이어서 battle phase로 넘기겠습니다. 피아트, Ugly Candle 부셔줘.
안 돼!
응애 바크리 펀치. 이어서 피아트 number two 한 번 더 공격.
으아!
오케이, 시그론 성모를 직접 공격. Purple 아즈마 슬래시.
으아!
A flower So delicate.
네 녀석은 duel을, 우리들의 duelist의 영혼을 더럽혔다.
The soul of the duelist, even if it's a duel, is just a game.
너!
Wake up and face reality, please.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 보이지 않는 deck에서 보이는 카드를 뽑는 것, 그것이 duelist의 강함! 나는 내 deck을 믿는다. 따다다다.
Now, can I join? <laughs>
따다다다다. 도로! 승리의 piece는 전부 모였다! 패에서 의식마법 카오스의 의식을 발동!
What? The classic?
패에서 초전사 카오스 솔저를 묘지로 보내고 카오스 솔저 강림! 이제 에르다는 없겠다. 배틀이다! 카오스 솔저로 왈큐레 시그널을 공격! 카오스 브레이드!
Oh no.
Turn end다.
그럼 내 차례다. Draw! 먼저 섹스트 효과 발동.
아 진짜.
Deck 맨 위에 두 장 버리세요. 이어서 패에서 왈큐레 엔리트를 발동하겠습니다. 패에서 원하는 만큼 왈큐레 몬스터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end phase에 내 몬스터 전부 deck으로 되돌려야 됩니다. 나와라 왈큐레 브룬힐드. 왈큐레 엔리트 묘지에서 효과 발동. 이거를 제외하고 deck에서 시간의 여신의 장난을 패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ladies, get ready to fight. Battle phase. 왈큐레 피아트 카오스 솔저를 공격!
에? 삼천이잖아 이거.
여기서 피아트 파괴됩니다.
데미지 천육백 받으시고요.
피아트 효과 발동. 전투로 파괴되었을 때 deck에서 왈큐레 몬스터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왈큐레 시그론.
아 네.
그리고 시그론 효과 발동. 소환되었을 때 묘지나 패에서 왈큐레 몬스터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긴 당연히 왈큐레 에르다 특수 소환.
아 진짜 너무 싫다. 진짜 너무 싫다.
How is it? Isn't my deck so lovely? <laughs> Oh no!
<laughs>
성무 boy! 무드 모제!
자, 그러면 카오스 솔저 공격력이 다시 이천으로.
It's payback time. 공격력이 이천이백 시그론, 공격력 이천 카오스 솔저를 공격. Purple 아즈마 Flower Punch.
어이, 기크로이드.
What?
지금 공격이라고 했겠지.
Yes, is something the matter, 성무 boy?
패에서 혼돈의 사자를 발동!
What? A hand trap?
혼돈의 사자를 패에서 버리고 카오스 솔저 몬스터의 공격력을 턴 종료 시까지 천오백 올린다. 그래서 카오스 솔저의 공격력을 이천에서 천오백을 더해 삼천오백!
Oh no!
맞받아쳐! 카오스 브레이드!
Oh no, 시그론!
여기서 카오스 솔저의 삼천오백의 공격력을 넘을 수 있는 왈큐레 몬스터는 없어!
Hoo-hoo. Did you forget what I have in my hand, 성무 boy?
나니?
It's time! 시간의 여신의 장난 발동!
어?
Time magic!
어! 뭐야?
어, 내 battle phase 시작 같은데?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다음 자신 턴의 battle phase 개시 시까지 턴을 skip합니다.
어? 그러면 카오스 솔저 공격하면 다시 아니야!
이천으로 되지. It's battle phase again. 오케이, 왈큐레 브룬힐데 카오스 솔저를 공격.
브룬힐드의 공격력은 천팔백, 카오스 솔저는 이천이잖아.
하지만 브룬힐데 효과로 공격력은 상대 몬스터 수만큼 곱하기 오백 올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천삼백 카오스 솔저를 공격!
안 돼!
발키리 Sword Slash Destroy.
으아! 아, 너무 싫어.
그리고 왈큐레 피아트 성부를 직접 공격. 발키리 펀치! 그리고 마지막이다. 여기는 왈큐레 에르다 성부를 직접 공격. 아스가디안 스트라이크!
으아! 듀얼링크스로 따라와.
<laughs>
와, 근데 이거 카드 효과가 맞아? 이렇게 쓰는, 이렇게 쓰는 게 맞아?
맞아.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해. 그 turn skip은 처음 봤어.
와, 아예 텍스트가 턴을 skip한다네. 야, 턴을 skip하는 카드가 있는 게 tier deck이 아니야? 이건 말이 안 돼.
근데 대신 다 왈큐레 몬스터 있어야 돼.
아,
왈큐레 뭐 다른 몬스터 있으면 아예 못 써.
그러면 outro로 skip하자. 발동!